슬퍼하지 말라. 사랑하는 사람, 친한 사람, 태어난 모든 것은 반드시 죽지 않을 수 없다. 죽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것은 부질없다. 그 어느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마라. 오직 스스로를 등불로 삼아 의지하라. 남의 죄를 자주 드러내지 마라. 만약 부득이하게 남의 허물을 드러내고자 한다면 때를 놓치지 말고 제때에 해야 하며 거짓이 아닌 진실로 해야 하고 이로움을 주기 위해서 해야 하며 부드럽게 인자한 마음으로 해야 한다. 모든 재앙은 입에서 나온다. 입을 살펴라. 유리하다고 교만하지 말고 불리하다고 비굴하지 말라. 무엇을 들었다고 쉽게 행동하지 말고 그것이 사실인지 깊이 생각하여 이치가 명확할 때 과감히 행동하라. 선한 일을 하는데 전념하라. 끊임없이 계속하다 보면 마음이 기쁨으로 채워지리라. 고통이 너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너가 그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 우리의 인생을 방해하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어느 것도 끝내지 않는 것이요. 다른 하나는 어느 것도 시작하지 않는 것이다. 원한은 원한에 의해 풀리지 않는다. 원한은 그것을 버림으로써만 풀어진다. 분노를 계속 마음에 간직하는 것은 본인 스스로 독을 마시면서 상대방이 죽길 바라는 것과 같다. 쇠의 녹은 쇠에서 생기지만 점차 그 쇠를 먹어버린다. 옳지 못한 마음도 사람에게서 생기지만 결국 그 사람을 잠식하게 된다. 벙어리처럼 침묵하고 임금처럼 말하라. 눈처럼 냉정하고 불처럼 뜨거워라. 사나우면 남들이 꺼려하고 나약하면 남이 업신여기나니 사나움과 나약함을 버려 지혜롭게 중도를 지켜라.
태산 같은 자부심을 갖고 누운 풀처럼 자기를 낮추어라. 역경을 참아 이겨내고 형편이 잘 풀릴 때를 조심하라. 인간이 피해야 할 것은 두 가지 극단이다. 하나는 욕망의 쾌락에 빠지는 것이요. 다른 하나는 자기 자신을 괴롭히는 데 열중하는 것이다. 양극단을 버리고 중도를 깨달아라. 올바른 견해, 올바른 결의, 올바른 말, 올바른 행위, 올바른 생활, 올바른 노력, 올바른 생각, 올바른 명상이 그것이다. 과거란 이미 버려진 것이고 미래란 아직 오지 않은 것이다. 그러므로 현재를 관찰하라. 흔들리지 말고 동하지도 말고 오직 오늘 할 일을 열심히 하라. 그 어떤 것도 단지 그것에 관해 얘기를 들었다는 이유만으로 믿어서는 안 된다. 비록 상대를 존경할지라도 그가 한 말을 그대로 믿지 마라. 철저히 검증과 분석을 해서 그것이 선이나 만물에 유익하다면 그것을 믿고 붙잡아 자신의 지표로 삼아라. 모든 현상은 변천한다. 게으름 없이 정진하라.